이천십오 년부터 시작된 ICAAN 프로젝트는 고도비만이 동반된 아이들이 건강하게 체중 조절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소아청소년 대상의 프로그램입니다.
저희를 만났던 그런 기억을 가지고 또 본인이 열심히 노력했던 부분들을 기억하면서 좀 더 건강하고 반짝이는 지혜로운 아이들로 성장해 가기를 바랍니다.
보다 더 활발하게 그리고 보다 더 긍정적인 사고를 갖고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친구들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현재까지 총 팔백여 명이 참여했으며 프로젝트에 참여한 아이들 가운데 오십 퍼센트 이상이 효과를 보였습니다. 저희 ICAAN 프로젝트는 이천십오 년부터 처음에 파일럿 프로그램, 장기 추적 중재 연구, 지역사회 기반의 비대면 프로그램, 그리고 플랫폼 기반의 장기간 추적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습니다. 중재 참여 전에 비만 정도와 비교를 해봤을 때 비만도가 개선이 되는 아이들은 반 이상이 됐습니다. 그리고 비만도 못지않게 지방간 개선, 중성지방이라던가 콜레스테롤 높은 것이 개선이 된다던가 그런 대사합병증의 개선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아이들 개인의 영양 문제들을 찾아내고 그것에 대한 교육을 하기 위해 좀 더 흥미롭게 하기 위한 프로그램을 넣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집에서도 좀 부모님들과 함께 만들어 먹을 수 있도록 레시피를 제공한다든지 카드 뉴스 이런 것들을 제공해서 아이 좀 가시적으로 잘 볼 수 있는 이런 교육 내용으로 준비를 하였습니다.
ICAAN 프로젝트에서 저희 운동 중재는 좀 재미있게 구성을 해야 하고 다양한 운동을 활용해야 한다라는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맨몸으로 할 수 있고 또 조그만 공간에서 약간의 뛰는 동작을 활용을 하면서 유산소 운동의 효과와 근력 운동의 효과를 모두 누릴 수 있도록 복합적인 형태의 운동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족 구성원들과 함께 운동을 하면서 즐거움을 느끼면서 운동을 할 수 있도록 고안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추어서 어, 너는 내 체중 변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체중 변화가 일어난다면 너한테 어떤 게 좋을 것 같아? 아이와 함께 대화를 나누면서 아이들이 조금 더 자발적으로 행동 실천에 이르게끔 이런 것들을 도와주는 것이 동기 강화 상담이고 굉장히 중요한 어, 비만 관리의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 오기 전까지는 이제 나쁜 음식 좀 인스턴트 음식을 좀 먹었는데 여기 오고 나니까 이제 상담을 잘 해주셔서 이제 먹을 걸 다양하게 먹고 이제 나쁘게 살을 빼는 식습관보다 좋게 살을 빼는 식습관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
체중 감량이 쉬운 게 아니다 보니까 옆에 전문가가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그거를 이제 ICAAN 프로젝트가 해줘서 좋았습니다. 특히 초육 때 처음 했을 때 제가 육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 정도를 실제로 감량을 했었고, 그리고 운동도 하면서 체력도 좋아진 거를 실제로도 생활하면서 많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아이가 어, 인식의 변화, 그 점이 가장 좋죠. 야채와 과일을 거의 안 먹고 싫어하는데 지금은 먹으려고 노력하고 영상을 보면서 운동을 그대로 따라하고 아이가 막 땀을 그렇게 흘려가면서도 그걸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검사를 했을 때 제가 놀랬던 게 어, 간 수치가 높게 나왔던 거였거든요. 그랬는데 그렇게 육 개월 동안 하고 나서 변화가 있고 하니까 거의 정상 수치로 되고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했죠.
제가 ICAAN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건강검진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갈 때, 올 때마다 항상 뿌듯함을 느끼고 내가 이렇게 살을 많이 뺄 수 있구나라는 자신감도 함께 들었습니다. 지금의 체중이라도 유지하면서 살아가면은 앞으로 더 건강한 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ICAAN 프로그램은 정말 잘 짜여진 토탈 건강 프로그램이지 않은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통해서 그 함께 해주신 그 전문 연구진 선생님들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어, 우리가 ICAAN 프로젝트를 처음에 고안을 했을 때 어, 지역사회 안에서 본인이 스스로를 도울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자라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아이들이 건강하게 성장해서 사회적 역할을 다 할 수 있도록 ICAAN 프로젝트뿐만 아니라 보건소와 학교 등 지역사회 인프라를 활용해 적극적으로 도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동안 열심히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건강히 잘 지내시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화이팅!
앞으로도 좀 건강하게 먹을 수 있게끔 계속해서 관심 가져주시고 노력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선생님이 혈관 찾는다고 많이 찔러서 <laughs> 너무 미안했고 앞으로는 건강하게 잘 컸으면 좋겠다. 안녕.
점점 커가는 친구들 보면서 되게 대견스러웠어요. 잘 크고 건강해요. 안녕.
너무 힘든 운동이었을 수도 있는데 싫은 소리 안 하고 열심히 해줘서 너무 고마웠습니다.
지금까지 ICAAN 프로젝트에 참여해주셔서 정말 고맙고요. 앞으로 여러분들 더욱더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네, 우리 ICAAN 친구들 어, 그동안 해왔던 것처럼 건강하게 식사하도록 합시다. 파이팅!
여러분들이 Yes I can 할 때까지 저희가 끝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화이팅!